젤렌스키는 남의 돈을 가지고 전쟁을 하니까 전쟁을 한 사람 거의 돌한 사람이죠. 왜 우크라이나에 서방의 외교관들이 오고 가겠습니까? 내 외교 행랑에 현금으로 주는 거예요. 그때만 해도 최소한 수십만 명이 사망을 한 책임이 있고 이게 물리적으로 버틸 한계를 다 지난 거예요. 그 대포 소리만 계속 들어도 미치거든요. 순서대로 나열해 보면은 우크라이나가 이야기 얼마나 불합리한지 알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이걸 부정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미국도 하다가 망할 상황이 와 있거든요. 젤렌스키가 왜 성공이 불가능한 전쟁을 지속하는가, 이게 이제 핵심 질문인데, 일단은 심리적 정치적 요인이 좀 있고요. 일단 패배를 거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일단 코미디언 출신이고 전문 정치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사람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네오나치라는 집단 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오나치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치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체에서 오 퍼센트의 지지를 못 얻어요. 제일 많이 얻는 사람이 한 이 퍼센트 지지를 얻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선거하면 아무도 던져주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극렬한 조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엄청 단결하고 그 밑에 정치는 아니지만 하부 조직들이 있어가지고 폭력을 휘두르고 하니까 실제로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하이잭 당했다. 결국 마피아가 끌고 간다, 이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폭력 조직이 이끌고 있으면은 위세에 눌려서 뭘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 그 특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집단 내 역학이 있으니까 어찌 보면 패배를 거부하고 권력 유지에 집착을 하는 그런 게 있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같은 요소예요. 그러니까 거의 충성 경쟁을 하다시피 할 정도로 극렬하기만 하지 대안을 제시를 못하는 거예요. 거의 그걸 우리 echo chamber라 그러거든요. 들어가가지고 같은 소리만 계속 메아리 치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은 영웅적인 저항 이런 건 잘 하는데 국가를 보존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거에 대한 이게 사실 딜레마잖아요. 어찌 보면은 이스라엘이 로마군이 마세다를 공격했을 때 전원이 다 죽는 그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민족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에서 굴복을 하면은 비겁하게 소리 들릴지 모르지만 미래가 있는 거고, <laughs> 죽으면은 미래가 없는 거죠. 뭐 징기스칸이 왔을 때 그냥 죽은 유럽 사람들 많았어요. 전체가 멸족해버린 데가. 어찌 보면 생존이 걸리는 문제에서는 지금 영웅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영웅적은 멋있어 보이지만 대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집단 사람들끼리 모여있고, 만약에 정치적으로 반대자들이 있으면은 그 역학을 하거든요. 야당이 있으면 야당이 다른 이야기를 하면은 그거 핑계로 자기는 정책을 선택할 수 있는데, 야당이 없으면은 다른 핑계를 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취약해집니다. 옵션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럽이 밀어줄 거다, 이것도 상당히 비합리적인 거예요. 유럽이 자기네들이 무슨 돈과 뭐 힘이 있다고 계속 지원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그것도 합리적으로 지원을 못 해줘. 유럽이라는 게 하나의 똘똘 뭉친 공동체가 되지는 않을 거고, 그 사람들도 정치적, 경제적인 이유로 연합을 해 있는 연합체거든요. 결속력이라는 게 다 달라요. 최근에 헝가리로 들어오는 가스라인 때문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죠. 왜 러시아 가스를 끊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헝가리는 내륙 국가니까 엘엔지 터미널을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거를 바다에 이렇게 엘엔지 선박으로 올 수 있는 데 하고 없는 데하고 큰 차이가 나죠. 그런데 다른 나라처럼 이렇게 가난한 헝가리에다 그걸 엘엔지를 쓰라 그러면 들을 수가 있습니까? 그거 들으면 자기네들 비용이 열 배, 스무 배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러시아 가스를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누가 제일 잘하냐? 독일이 제일 잘 알아요. <laughs> 독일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노스트림을 파괴했잖아요. 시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는 거예요? 비엠더블유가 헝가리에 공장을 짓기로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헝가리는 절대 가스를 안 끊을 거거든. 그래서 간 거죠. 독일 정치인들은 지금 어 뭐 여러 사람들 나가지고 러시아를 어떻게 해야 된다, 전쟁해야 된다 난리치지만, 독일 사업가들은 생존하기 위해서 독일 공장을 헝가리로 옮기면은 독일에서 실업자가 넘치죠. 헝가리를 가고 똑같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국가든 무엇이든 항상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 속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그걸 무시하고 이상주의적인 걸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어쨌든 그런 등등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금 젤렌스키는 남의 돈을 가지고 전쟁을 하니까 지가 국민들한테 세금 걷어가 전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지처럼 하고 있는데 저렇게 하면 전쟁도 못 하잖아요. 그럼 남의 돈으로 전쟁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전쟁을 한 사람은 거의 돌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 언젠가는 끊기는 거죠. 지금 폴란드나 이런 나라한테도 지금 그 폴란드 안 되니까 폴란드 그 약 올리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젤렌스키가 거의 그게 정치적인 자산이 다 달아난 마지막 상황이다. 심지어는 이제 영국도 더 이상 밀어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고 있는 거죠. 영국 내에서 시위가 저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영국 생기고 가장 큰 시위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죠. 현재로 그런 정치적인 유연성이 없고, 특히 야당을 없애는 건 정말 잘못한 거예요. 야당이 자기한테 유리할 수도 있는데 야당을 없애가지고 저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군대가 해제되고 재생불능 상태에서도 전쟁을 지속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옵션 만들어 놓고 있는 거죠. 결국은 평화에 대한 대안은 없고, 그리고 내부적으로 잘못했다는 자기가 제거당할 수 있으니까 요행수만 바라면서 계속 지금 현상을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미래가 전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심지어는 미국도 하다가 망할 상황이 와 있거든요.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의 보건부 장관을 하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장관이 오래전부터 그랬어요. 프로젝트 유크레인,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프로젝트가 역사상 가장 큰 돈 세탁 기관이다. 그리고 지금 린지 그레함이니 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왜 우크라이나에 서방의 외교관들이 오고 가겠습니까? 외교관들이 굉장히 우크라이나 키예프에 많이 오고 가거든요. 우리가 가려면 비행기편도 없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많이 오고 가느냐 하면은 돈을 지원해 주잖아요. 우리나라 돈을 십억 불 지원해 줬어요. 그럼 그거 가가지고 내한테 좀 떼줘야 되잖아요. 내 외교 행랑에 현금으로 주는 거예요. 그 받아가 오면은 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뻔질나게 오가는 거예요. 돈 받으려고.
그거는 증거가 없어도 금방 알 수 있어요. <laughs> 정치인이 자기한테 돈 안 되는데 남은 나라 돈 대주자 하겠어요? 자기가 푼돈 받으려고 하는 거죠. 어떤 정치인이 자기 나라 세금 걷어가지고 하면은 자기 유권자들이 기분 나쁜데 그렇게 하겠어요? 지한테 돈 받기 때문에 나라 세금 대주고 자기 푼돈 받으려고 하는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맞습니다. 미국이 엄청나게 더 부패해 있죠. 그러니까 미국이 돈을 많이 줬으니까. 그 러우전은 초기에 처음부터 이 전쟁을 자꾸 러시아가 쳐들어왔으니까 러시아가 일으킨 걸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날 젤렌스키가 뭘 했는 거니까 우크라이나의 돈바스 지역에 공격 명령을 내렸어요. 공격 명령을 어떻게 내리는 거니까 실질을 지금 분리주의자들이 장악하고 있는 그 땅을 회복해라. 그리고 크림반도가 러시아한테 넘어갔는데 크림도 회복해라. 그 행정명령을 서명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그 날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자체는 별로 생각이 안 오시겠지만 그게 젤렌스키 이천십구 년도에 취임을 했거든요. 대통령 선거에서 이천십일 년 오월 달에 취임을 했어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이 어떤 해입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취임하고 나서 두 달 사이에 결정을 내린 거예요. 취임하자마자 그것만 의논한 거죠. 공격하는 것은 군에서 작전을 짤 거지만은 어쨌든 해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전쟁이 시작된 상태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내내 푸틴이 계속 미국하고 다니면서 이거 이렇게 전쟁 나니까 이렇게 하지 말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바이든이 계속 거부했잖아요. 그래가 저 전쟁이 났어요. 전쟁이 났는데 전쟁 나고 이틀 만에 젤렌스키가 협상하자고 이야기했어요. 그래가지고 벨라루스에 가서 협상을 했어요. 협상을 벨라루스를 하다가 나중에 이스탄불로 옮겨가지고 언제까지 했느냐? 사월 초까지 했어. 뭐까지 나오는가? 이스탄불 communique라 해가지고 서로 간에 잠정 대안까지, 협상안은 아니지만은 협상 대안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였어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안이 완성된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보리스 존슨이 와가지고 우리가 대줄 테니까 전쟁해라 그래서 또 전쟁을 했어요. 그럼 젤렌스키가 피할 수 있는 게 그 바이든 때 전쟁해라 했을 때 그 자기가 안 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보리스 존슨이 와가지고 협상을 파기하려 했을 때 자기가 대통령이라면 나를 막았어야죠. 그래야지 백몇십만 명 죽고 나라가 깨지는 걸 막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다른 나라 사람 말 듣고 전쟁을 한 거죠. 당연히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얼마든지 물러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도 안 하는 거죠. 지금 이제 갈수록 자기 입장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불리해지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이스탄불 그 협상 때 뭘 이야기했는 거니까 돈바스 영토 요구 안 했어요, 러시아가.
영토 요구하지 않고 민스크 협정에 있었던 대로 자치권을 인정하고 주민투표를 시키라, 시켜가지고 지도자를 뽑고 그 다음에 너것도 법을 고쳐가지고 이쪽에 전쟁하지 않게 하자, 이게 요구했어요. 그런데 그 하도 그걸 안 듣고 안 지키고 하니까 이제 쟤네들하고 협상해봐야 안 된다. 그러니까 영토를 내가 확보해가지고 내가 다스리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푸틴이 이야기한 거를 순서대로 나열해 보면은 우크라이나가 이야기 얼마나 불합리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꾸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저보고 무슨 러시아 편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뭐 러시아 편일 수도 있죠. 그러나 그걸 보시기 전에 일어났던 일을 정확하게 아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푸틴이 가만히 있는 김정은 정권 그러면은 국제적으로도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는 나라잖아요. 그 사람을 그 인정해주는 거니까 우리가 외교적으로 크게 힘들고 우리 안보에도 위험해진 거죠. 지금이라도 그거를 우크라이나는 바로 보고 지금도 우크라이나 지원해서 단절하고 러시아하고 관계를 회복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러시아가 군사적으로 우세한데 이게 합리적으로 분석하면 이게 필연적인 거거든요. 그거 뭐 거의 뻔한 건데 우크라이나 유럽에서는 어찌 보면 심리적으로 이걸 부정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는 거니까 같지만 narrative warfare라 그러면은 현실과 다른 이야기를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한 이야기에 대해서 자기가 또 그걸 바로 되돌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국내적으로 정치적인 요인이 있기 때문에 현실을 직시하는 것 자체가 그게 어려운 선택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 사람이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가 하면은 잠시 어쩌다가 거짓말하고 모면해가지고 위기를 넘길 수는 있지만 그게 영속적인 관계는 전혀 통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자기가 내재화해야 돼요. 내재화하면은 자기가 꾸미는 세상으로 현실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현실하고 전혀 관계없는 거를 다른 세계에서 움직이는 일이 계속 모순이 부딪히죠. 그렇지만 자기가 이걸 강화하면 강화할수록 현실과 무관하게 이 세계가 계속 강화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너무 괴리가 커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는, 실패하는 그런 현상이죠. 그래서 빨리 실수를 인정하고 되돌아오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다. 그리고 옛날에 잘못했던 거 있으면 정치적으로 해결하고 넘어가야지, 그걸 계속 끌고 오면은 지금 젤렌스키처럼 지금 내일 모레 무너질 상황인데도 지금 이제 큰 소리 치고 있는 거죠. 지금 우크라이나는 아무런 중간 대안을 못 내놓고 있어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도 그걸 좀 대안을 내는 사람을 좀 왕따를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왕따 시킨 사람이 자기가 다른 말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현실에 맞춰서 가야 되는데 현실하고 너무 괴리가 일어나면은 굉장히 큰 실패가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 인식과 합리적인 협상이 굉장히 필수적인데, 그런데 현재는 이 딜레마가 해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전쟁이 지속되는 거예요. 전쟁에 죽는 사람들은 이 지도자들이 인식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기네들이 지금 만드는 가상의 세계하고 현실하고 사이에 선택을 못하니까 계속 죽는 거예요. 후퇴도 못하잖아요. 어떤 병사는 전쟁이 일어나가 삼 년 반 동안 지금까지 전쟁하고 있는 병사들도 있어요. 살아남은 사람 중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전쟁도 뭐 하고 휴가 갔다 쉬었다가 이렇게 하고 해야지 그걸 계속 할 수 있습니까?
이게 물리적으로 버틸 한계를 다 지난 거예요. 거의 도란 사람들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대포 소리만 계속 들어도 미치거든요. <laughs> 외상후 증후군을 하기도 하고 쉘샥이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켈로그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인가 하니까 러우전 특사예요. 이 사람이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 마이크 펜스 부통령의 안보보좌관이었어요. 인맥도 있고 언론에 나와서 계속 이제 트럼프를 자꾸 응원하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아부해가지고 저 자리에 올라온 사람인데, 저 사람이 이제 어떻게 됐는 거니까 너무 우크라이나 쪽 말을 들은 거예요. 우크라이나 행정부의 정보 실패의 중심 인물이 된 겁니다. 저 사람이 최종 책임은 아니에요. 트럼프가 최종 책임이죠. 그렇지만 저 사람은 지금 우크라이나 독립기념일날 공로상을 지금 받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그때만 해도 최소한 수십만 명이 사망을 한 책임이 있고 그렇게 전쟁이 가게 된 게 저 사람이 크게 영향을 미쳤는데 제가 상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사람도 어제도 나와가지고 어, 우크라이나 이기고 있다, 러시아 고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어이없지만은 트럼프 행정부가 저 사람 하나만 제대로 제거했어도 상당히 이 지경에 빠지지는 않았을 거로 생각합니다. 지금 강군이 됐느냐, 이 문제가 사실 여러 사람들의 의문이었습니다. 저도 오랫동안 이걸 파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 이후에 러시아군의 개혁이나 이런 것도 잘 보고 이랬었는데, 최근에 이제 특별한 부진스키라는 사람 인터뷰가 있어서 이 문제를 조금 소개해 드리면은, 일단 구십 년대 러시아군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러시아가 약한 상태에서 나토 확대를 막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소련 붕괴할 때 사회 경제가 혼란이 있었고 인구의 칠 퍼센트가 중산층이었어요. 칠 퍼센트 중산층은 그냥 전부 다 가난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기대 수명이 십 년이 줄어가지고 육십삼 세로 줄어들었고, 그러니까 러시아가 거의 붕괴 상태에 있었어요, 십 년 사이에. 근데 그때 소련 붕괴할 때 소련의 소련군이 사백만 명이었는데 그걸 축소를 했어요. 군대를 유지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문제는 뭔가 하니까 소련이었다가 러시아로 들어가는데 소련군들이 어디 있는 거니까 전방에 있을 거 아닙니까? 전방이 어디입니까? 동유럽이잖아요. 독일, 뭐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뭐 이런 데에 이제 정예들이 있은 거죠. 그리고 가운데는 좀 허접한 예비 부대들이 있은 건데 이 부대들이 다 그 나라로 가버리고 이제 러시아군들은 이제 소수가 이제 유입됐는데, 결국은 구십사 년도 구십육 년도 체첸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전국에서 부대를 급조해서 하니까 막 그냥 무장도 열악하고 급여도 세 달에서 다섯 달 월급도 못 주고 그랬어요. 서방 군대 같으면 급여 안 주면 그만둘 건데 여기는 그래서 사람들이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희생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나토 확대에 대해서 러시아군들이 상당히 당황하고 분노하고, 그때 이제 소련이 망하면서 러시아가 민주주의 국가로 바꾸면서 이거에 대해서 서방에서 지원해 줄 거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전혀 하지 않으니까 상당히 배신감을 느꼈고, 이 문제에 대해서 나중에 자기 소련에 있다가 나토로 편입한 국가들에 대해서는 막 나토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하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열악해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뭐 나토 기지 구십칠 년도부터 이제 야보리브에 이제 그 우크라이나에다가 사실상 나토 기지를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공식적으로는 아니지만은 de facto 사실상 회원으로 인식하고 있었어요. 나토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근데 이제 크림반도가 결정적이었어요. 이게 결국은 저렇게 한 이유가, 우크라이나를 한 이유가 뭔가 하니까 세바스토폴에 있는 그 기지를 미국이 먹겠다 이렇게 한 것에 대한 이제 정보가 있어가지고 크림반도 결정을 하고 그런 이야기가 있은 거죠. 그때부터 이제 있었고, 그 강군이 된 것은 분명히 개혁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그 Revolution in Military Affair 알엠에이라 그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정리한 게 있으니까 다음에 한번 차근차근 설명드릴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러우전을 하면서 서방의 약점이나 이런 게 왜 드러나는 거니까, 이게 왜 전쟁으로 하지 않고 특별군사작전을 했느냐 하면은, 특별군사작전을 하면은 푸틴 대통령이 가지는 권한이 적어요. 전쟁을 하면은 전쟁을 선포하고 나면 대통령이 광범위한 권한을 가져요. 동원도 할 수 있고 비상사태로 할 수 있고 계엄령도 선포할 수 있는데, 사실상 전쟁 중으로 보지만은 이걸 이야기하는 것은 권한을 축소해서 다시 나중에 서방하고 있었던 조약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그래서 탈출구 역할을 한다. 그래서 전쟁으로 해놓으면 이게 굉장히 나중에 어려워진다. 전쟁을 하고 나면 강화 조약도 해야 되고 복잡한데, 어쨌든 지금 특별군사작전이니까 하나의 뭐 작전으로 이렇게 한다는 그런 뜻인데, 그건 이제 국제사회에서 받아들이기는 그거 하지만 어쨌든 전쟁을 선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좀 편한 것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서방의 약점은 초기에는 나토가 잠재력이 엄청나게 크니까 전쟁하다가 러시아가 힘들 거 아닌가 이런 우려가 러시아 내에 있었는데, 알고 나니까 마른 알몸이다 뭐 이런 것처럼, 마른 알몸이라는 근육이 없는 깡마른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약점이 드러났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이 굉장히 적대적으로 나오는 것에서 러시아 사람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그런데 산업이나 군사력은 굉장히 부족한 상태인데, 러시아는 이거를 이제 왜 우크라이나 전쟁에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게 뭔가 하니까, 일단 인프라 파괴를 하지 않아요. 인프라 파괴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도 꼭 핵심적으로 군사적인 것만 파괴를 합니다. 그것은 전쟁 확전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푸틴이 꼭 필요한 것만 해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자제를 해가지고 물류의 핵심인 뭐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는 동과 서를 나누는 드네프로 강이 있거든요. 그 다리나 철도는 폭격하면은 물자가 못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그걸 자제하고 진격도 빨리 하지 않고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대도시 같은 걸 급습하면 엄청나게 피해가 생겨요. 그걸 급습을 피하고 포위하고 그냥 천천히 가는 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역사상 민간인 피해가 가장 적은 전쟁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개월 동안 있었던 그 민간인 피해가 이스라엘에 이 주 동안 있었던 민간인 피해보다 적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러시아 입장에서 우크라이나가 현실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좀 당황하지만은 어떤 수로 나오는 거니까 미래에 대한은 더 불리하다. 지금은 협상 대표가 메딘스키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번에 네 개 주를 이야기했지만 다음엔 여덟 개 주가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아직까지는 우크라이나가 자기 독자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영국이나 미국 생각을 듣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렵고요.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는데 오데사를 이동할 것이냐, 미콜라이프 오데사가 남부에 있는 항구인데 그걸 막으면 이제 우크라이나 내륙 국가가 되거든요. 그 침공 안 해도 가능하다. 어느 정도 하고 나서 그쪽에 영향력이 있을 때 국민투표를 해가지고 러시아로 돌아오고 우크라이나로 돌아오고 결정해라 그러면 러시아는 항상 이 사람들이 러시아로 돌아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러시아 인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뒤에 여러 가지 브랸스크하고 쿠르스크의 여러 민간인들에 대한 피해, 사보타지 공격이 있었죠. 그거하고 전략폭격기를 드론 공격했던 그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했을 때 전략폭격기 드론 공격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다리 부숴가지고 기차 파괴했던 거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분노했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더 큰 사안으로 보이는 전략폭격기 공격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하고 민간인 공격에 대해서는 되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굉장히 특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군사적인 것보다는 전쟁을 하면서 자기네들이 기본적으로 전쟁의 룰들을 다 지킨다 이런 걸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전쟁은 영토 분쟁이 아닌 러시아가 전략적으로 우크라이나 군사력을 파괴하고 우크라이나뿐만 아니고 나토의 군사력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 demilitarization, denazification이라는 이야기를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하고 있고 그것이 목표가 사실상 달성됐다고 하면서도 아직까지 우크라이나 지도부가 나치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는 끝이 안 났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러시아는 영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적군의 역량을 파괴한다. 우리가 유색 역량 경멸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거 똑같습니다. 이게 러시아군들은 기본적으로 거의 전쟁 사상에 가까워요. 클라우제비츠가 뭐라 했는 거니까 전쟁의 본질은 적의 전투력을 파괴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적의 전투력만 없으면 해결된다 이런 걸로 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군을 체계적으로 파괴하는 것이 핵심 목표고, 영토를 점령하고 하는 건 우크라이나 군이나 서방의 생각 때문에 쿠르스크도 가고 뭐 이런 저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다가 굉장히 많이 우크라이나 군이 상했거든요. 우크라이나 군이 제일 먼저 크게 상한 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수로비킨 라인 철수했는데 막 공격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처음에 몰리다가 몰아내니까 엄청 승기를 잡은 듯하게 하고 하르키프에서도 막 러시아군이 광속으로 철수했거든요. 그런 것들을 승리로 생각했던 거죠. 내 영토가 뺏긴 내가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 이제 러시아군은 그거 심리를 이용해서 이제 우크라이나군을 계속 공격해서 갈아먹는, 우리가 미트 그라인더를 해요. 고기 분쇄기 식으로 이렇게 작동했고 그렇게 지금까지 계속된 겁니다. 점령했던 그 자체는 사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에 거의 우크라이나 영토 일 퍼센트도 추가 점령을 못했어요. 초기에 이렇게 와가지고 했던 것보다 오히려 그 처음 했던 것보다 더 철수를 했죠. 그 정도로 영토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우크라이나 군대를 약화했죠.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